저녁 식사만 바꿔도 체중 감량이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매일 똑같은 운동을 하고 식단 관리를 한다고 생각하는데 유독 저녁만 되면 배가 고파서 결국 과식을 하게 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낮에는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았는데도 밤만 되면 허기가 몰려와서 야식을 찾게 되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점점 살이 찌고 아침에는 몸이 무겁고 부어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굶지 않으면서도 살이 빠지는 저녁 대용 음식 여덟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음식들만 제대로 알고 드셔도 나잇살과 이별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날 아침 몸의 변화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녁을 굶으면 우리 몸의 기초대사율이 떨어져서 오히려 살이 찌기 쉬운 체질로 바뀌게 됩니다. 게다가 밤사이 근육량이 줄어들어 다음날 더욱 피곤하고 무력감을 느끼게 되죠. 미국 영양학회와 노화연구센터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저녁 식단만 제대로 바꿔도 체지방 감소와 수면의 질 향상, 그리고 에너지 증진 효과를 모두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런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여덟 가지 음식들을 선별했습니다. 이 조합들은 포만감은 물론이고 우리 몸의 지방 연소까지 도와주는 완벽한 저녁 메뉴가 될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주시면 분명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연어와 같은 지방이 풍부한 생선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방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살찔 것 같다고 걱정하시는데 연어 속 지방은 우리 몸의 지방 연소를 도와주는 착한 지방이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우리 몸의 염증을 줄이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양질의 단백질까지 함께 들어있어서 근육량 유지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여주죠. 저녁에 연어 한 토막만 드셔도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면서 밤사이 근육이 분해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렇게 근육량이 유지되면 기초대사율도 높아져서 가만히 있어도 칼로리 소모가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연어의 또 다른 놀라운 점은 바로 세로토닌 분비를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우리 뇌에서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이 충분히 분비되면 야식에 대한 욕구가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됩니다. 마치 뇌가 이미 충분히 만족했다고 신호를 보내는 것과 같은 원리죠. 실제로 연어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저녁 시간대 과식 빈도가 현저히 줄어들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연어에 포함된 아스타잔틴이라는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서 우리 몸의 노화를 늦춰주는 동시에 피부까지 맑게 만들어주니까요. 이렇게 한 끼 식사로 체중 관리, 근육 보호, 피부 건강까지 모두 챙길 수 있다니 정말 완벽한 저녁 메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두 번째는 렌틸콩이나 강낭콩 같은 콩류입니다. 콩하면 보통 아침이나 점심에 먹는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저녁에 먹으면 더욱 놀라운 효과를 발휘합니다. 콩류에는 식물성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동시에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적은 양으로도 엄청난 포만감을 주거든요. 특히 렌틸콩 한 컵에는 무려 십팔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는데 이는 닭가슴살 못지않은 양이에요. 게다가 소화가 천천히 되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서 인슐린 분비량도 적게 만들어줍니다. 인슐린이 적게 나올수록 우리 몸은 지방을 저장하지 않고 연소 모드로 바뀌게 되죠. 밥 대신 콩류로 저녁을 드시면 같은 양을 먹어도 더 든든하면서 살은 오히려 빠지는 신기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콩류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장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입니다. 콩에 포함된 수용성 식이섬유가 우리 장 속 좋은 균들의 먹이가 되어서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건강한 장은 면역력 향상은 물론이고 체중 조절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하거든요. 장이 건강해지면 영양소 흡수율이 높아지고 노폐물 배출도 원활해져서 자연스럽게 붓기가 빠지고 몸이 가벼워집니다. 또한 콩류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특히 중년 여성분들의 호르몬 밸런스를 맞춰주는 데도 도움이 돼요. 갱년기로 인한 체중 증가나 복부 비만 걱정이 있으시다면 콩류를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몸의 변화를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연어와 콩류는 우리 몸의 보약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음식들도 이것과 함께 먹으면 치명적인 독으로 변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내 몸을 망치는 최악의 조합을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피해야 할 최악의 조합은 바로 이런 건강한 음식들을 정제된 탄수화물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연어구이를 먹으면서 흰쌀밥이나 흰빵을 함께 드시면 연어의 좋은 효과가 모두 상쇄되어 버려요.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인슐린을 대량 분비시키는데 이때 연어의 지방까지도 몸에 저장되도록 만들거든요. 또한 콩류를 드실 때 설탕이 많이 든 소스나 드레싱을 사용하는 것도 절대 금물입니다. 콩 자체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착한 음식이지만 단 소스가 더해지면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켜서 오히려 살이 찌는 원인이 되죠. 심지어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과일 주스나 스포츠 음료를 함께 마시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조합들은 겉으로는 건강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의 지방 저장을 촉진하는 최악의 콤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내는 최고의 조합도 있어요. 연어는 아보카도나 올리브오일과 함께 드시면 오메가 삼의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좋은 지방끼리 만나면 서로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주는 거죠. 콩류는 시금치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와 함께 드시면 철분 흡수가 증진되고 항산화 효과도 배가 됩니다. 특히 레몬즙을 살짝 뿌려서 드시면 비타민씨가 철분 흡수를 도와줘서 더욱 건강한 식사가 되겠어요. 견과류 한 줌을 곁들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견과류의 건강한 지방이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도와주면서 포만감까지 오래 지속시켜주거든요. 이렇게 좋은 음식들끼리 조합을 맞춰서 드시면 단순히 칼로리만 줄이는 것이 아니라 영양소 시너지까지 얻을 수 있어서 훨씬 효과적인 체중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그렇다면 이런 좋은 음식들을 실제로 어떻게 드시면 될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연어구이에 아보카도 슬라이스와 시금치 샐러드를 곁들여서 드시는 것입니다. 여기에 레몬 올리브오일 드레싱을 살짝 뿌려주면 레스토랑 못지않은 완벽한 저녁 식사가 완성돼요. 요리하기 번거로우시다면 연어 통조림을 활용해도 좋습니다. 연어 통조림에 삶은 렌틸콩과 각종 채소를 넣고 샐러드로 만들어 드시면 간편하면서도 영양가 높은 한 끼가 됩니다. 시간이 정말 부족하신 분들은 고품질 단백질 쉐이크에 견과류 한 줌과 베리류를 넣어서 드셔도 좋아요. 단, 쉐이크만으로 끼니를 때우는 것보다는 채소나 견과류를 함께 드시는 것이 포만감과 영양, 균형 면에서 훨씬 좋습니다. 혹시 나는 저녁을 잘못 먹고 있지는 않을까요? 아래 항목 중 몇 개나 해당되시는지 체크해보세요. 저녁 먹고 바로 눕는 편이다. 탄수화물 위주 식사를 자주 한다. 식후 더 피곤하거나 졸림이 온다. 야식 생각이 자주 난다. 다음날 부기나 체중이 급증한다. 만약 이 중에서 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지금까지 잘못된 저녁 식습관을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부터라도 소개해드린 음식들로 저녁을 바꿔보시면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로는 큰 변화를 기대하기 어렵지만 이 주 정도만 꾸준히 실천해보시면 체중계 숫자뿐만 아니라 컨디션 자체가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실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굶지 않고 건강하게 살을 빼려면 저녁 식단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연어 같은 지방이 풍부한 생선과 콩류는 포만감을 주면서도 지방 연소를 도와주는 완벽한 저녁 메뉴입니다. 다만 정제 탄수화물이나 단 음료와 함께 드시면 효과가 사라지니 주의하셔야 해요. 반대로 채소나 견과류, 좋은 기름과 함께 드시면 영양소 흡수도 높아지고 체중 감량 효과도 배가 됩니다. 무엇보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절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결국 매일의 한 끼가 결정합니다. 오늘 영상이 내 몸의 변화를 시작하는 첫 계기가 되시길 바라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소중한 가족분들께도 함께 건강한 정보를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하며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